대표님한테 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면 좋겠지만 그거 또 물리적으로 그럴 수가 없잖아요.
네.
그 시스템 에어컨 설치 업체를 좀 어떻게 고르면 좋을까 이런 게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청 막 큰 회사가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규모에서 자기 기술력을 가지고 한 집 한 집 되게 정성스럽게 설치하는 업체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는 좀 발품을 팔아 보셔야지.
근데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상 저도 그거는 좀 어려운데
유튜브 보고 대표님한테 연락해야 되나?
그냥 저한테 연락해 주시는 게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퀸공조 대표 정한탁입니다. 성남 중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아파트 단내림 시공 현장인데요. 시공이 4일 정도 소요됐어요. 선배관 작업, 목공 작업, 도배 작업, 그리고 오늘이 기계 설치 마무리 작업이고, 제가 영상 좀 후반부에 보여드릴 영상은 오늘 아침에 이제 질소 기밀 잘 걸려 있는 거를 확인 후 어떻게 푸는지, 그리고 드레인 물, 그 파이프에 물 넣어놓은 게 잘랐을 때 물이 얼마큼 나오는지 해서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거주 현장이죠.
네, 저 오늘 현장은 입주하고 계신 상태에서 시공하는 과정이에요. 입주하신 상태에서는 설치는 이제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 구축 아파트 경우에 이제 입주하신 상태에서 단내림까지 내리고 설치하는 그 업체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 구축 아파트 입주하신 상태에서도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될 수 있게끔 설계해서 이제 다 설치까지 마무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단내림 현장 같은 경우는 4일 정도 걸린다고 보면 돼요.
네, 그 도배 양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보통 4일 정도 주시면 저희가 좀 공정이 이제 편안하게 진행될 수 있는 과정이고요. 급하신 분들은 3일까지도 저희가 이제 공정을 맞춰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 3일 동안이나 4일 동안 밖에 나가 계셔야 되는 건가요?
네. 네, 3, 4일 동안은 이제 집안에서 생활하시기는 좀 힘드시고요. 여기가 거실 현장이에요.
네.
이제 거실 현장은 저희 단내림 들어오고 간접 조명 들어와서 이제 포인트를 주는 게 저희가 좀 많이 작업하고 있는 거고, 등 색깔은 고객님께서 이제 그 전구색으로 원하셔가지고 이거는 등은 T5 등 등으로 들어갔습니다.
대표님, 이거 조명공사도 대표님이 해주신 거예요?
네, 저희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다운라이트하고 이 간접 조명까지 다?
네, 다운라이트하고 간접 조명까지 다 진행해드리고, 고객님들께서 많이 원하시는 게 천장이 이제 기존에 우물천장으로 돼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근데 요즘 트렌드가 우물천장을 평탄화 작업해서 이 다운라이트 등을 이제 중간에 넣는 거를 좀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저희가 그것까지 전부 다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시스템 에어컨 회사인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에어컨 뭐 들어온 거예요?
오늘은 이제 LG 프리미엄 모델, 이제 단배관 모델이고요. 4마력 4대 들어왔습니다. 구축 아파트는 사실상 이제 다배관 모델은 사실상 좀 힘들고요. 단배관 모델로만 거의 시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표님, 이거 보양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다 하신 건가요?
네. 네, 저희가 보양 다 진행해서 설치 시공을 하고요. 지금은 이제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보양을 이제 철거하고 있습니다.
아, 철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철거해서 지금 청소까지 다 진행을 해야 돼요. 네, 저희가 청소까지 마무리 해드리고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이렇게 침대 같은 거 다 보양해 주시고 끝난 다음에 청소까지 싹 해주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편안하네요.
네, 그래서 안방도 이렇게 단내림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설치가 다 됐고요.
네. 아, 네. 이건 물 드레인이 어느 쪽으로 간 거예요?
이제 실외기실이 이쪽에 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아직 이제 물드레인 파이프가 아직 마무리되진 않았는데 이쪽으로 해서 내려와서 이제 바닥면에
네. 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옵니다.
우수관으로 내보내네요.
작은 방들은 천장 속 높이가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단내림 단이 6cm 정도만 내려왔습니다.
아, 확실히 높아 보이네요, 여기가.
예. 층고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요, 여기 아파트가. 좀 이쁘게 잘 빠질 수가 있죠.
제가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거주 현장에서 <laughs> 되게 예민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얼만데요?
LG 거 기준으로는 거의 한 1,000만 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삼성 거 기준으로는 한 900 초반? 그 정도.
설치비까지 다 보양하고 청소하고 싹 아까 단내림하고 등박스 다 하고 조명까지.
예, 전부 다요. 네, 맞아요. 도배까지 그 정도 금액이고, 이제 도배를 이제 하시는 김에 전체 도배를 하시던지 아니면 천장만 전체 도배 하시던지 이제 그 금액 폭이 좀 달라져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다시 견적 드려서 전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입주 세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는 과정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이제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살고 계신 상태에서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어요. 이게 지금 비시즌이잖아요. 겨울이 다가가고 있으니까.
네.
그러면 성수기 때보다 좀 가격이 싼가요?
네. 네, 성수기 때보다는 가격이 내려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 4일차 공장에 아침에 오게 되면 이제 배관 테스트 해놓은 거, 그리고 물 드레인에 테스트 해놓은 거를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질소 기밀이 잘 걸려 있는지, 그리고 드레인에 물이 잘 들어 있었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기기 설치를 진행해요. 그래서 아침에 오게 되면 이제 질소가 기존에 잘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이제 질소를 이제 잘 뺍니다. 이제 3일 동안 잘 걸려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빼면 이제 압력이 잘 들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안장상으로 이 질소 기밀을 다 빼고 진행합니다. 와서 이제 물 드레인도 물이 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이제 커터기로 한번 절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물이 잘 들어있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물은 저희가 이제 다 빼낸 다음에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